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1장 11절에서 12절 말씀 두 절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1장 11절에서 12절 말씀 함께 봉독할 말씀입니다. 짧은 절이니 같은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나에게, 너에게, 우리에게.
글쎄요.
예수님 이름은 아는데.
어떤 분이시더라? 잘 모르겠어요.
내 안에 예수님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다가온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막연합니다. 어떡하죠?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도와주세요, 주님. 걱정 마세요. 예수님은 나에게 차근차근 설명해 주실 거예요. 나에게 다가온 예수님을 함께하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실 거예요. 예수님은 힘이에요. 예수님은 친구예요. 예수님은 구원자예요. 어때요? 예수님이 기대되시죠? 잘 몰랐던 예수님, 막연하게 생각만 했던 예수님, 설명할 수 없었던 그 예수님을 함께 찾아봐요. 자, 이제부터 예수님을 만나볼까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그 첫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힘. I'm your energy.
분이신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짧은 설교 시리즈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설명을 해주실 수가 있으신가요? 앞에 인트로 영상에서 보셨듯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알고 또한 예수님을 이해하고 있지만 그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다라고 설명을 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신 있게 이런 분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분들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아마도 내가 경험한 예수님이 없거나 경험을 했는데 알아차리지 못했거나 아니면 경험을 했지만 정리가 되질 않아서 일 겁니다. 특별히 청소년부 학생들의 경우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수련회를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혹은 큐티를 통해서 그리고 각자 그 외의 경험으로 하나님께서 만나주신 경험이 분명하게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경험과 예수님의 설명하는 그 모습이 연결되어지지 못합니다. 네가 믿는 예수님 좀 설명 좀 해줘 라고 물었을 때 망설이는 모습이 대부분입니다. 우리 학생들에게도 이렇게 묻는다면 몇 명이나 대답을 할 수가 있을까요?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3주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라는 설교 시리즈를 통해서 세 가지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수님 이런 분이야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모습, 난 예수님을 만났어, 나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다가왔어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모습, 그것을 우리 모두가 함께 경험하길 원합니다. 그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에 대한 그 이해, 어떤 예수님으로 나에게 다가온 예수님일까 함께 생각을 해볼 텐데, 그 처음 오늘 소주제가 예수님은 나의 힘, I'm your energy 입니다. 나는 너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그 힘이 무엇일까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이 속한 골로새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라는 지역에 세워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로마에서 가택 연금된 상태에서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이 속한 1장은 그 골로새 교인들의 신실한 믿음, 그런 믿음의 삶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하고 있고요. 또한 그런 그들의 믿음을 위해서 중보하는 기도를 하는 바울의 기도가 1장에 담겨져 있습니다.
골로새 교인들은 그들의 믿음 의외로 상당히 좋았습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아주 잘 성장해 가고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골로새 교회는 다른 교회들과 달리 사도 바울이 직접 전도해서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소아시아 지역에서 이제 그 전도할 때에 에바브라라고 하는 자가 사도 바울에게 복음을 듣게 되고, 그가 이제 자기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골로새로 돌아가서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사람들을 모으고 예수를 전하게 되고 사람을 모으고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렇게 세워진 교회가 바로 골로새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에바브라에게, 에바브라가 골로새 지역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복음이 전해지게 되면서 그 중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는 자들이 생기게 되었고, 이제 그곳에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진 그 공동체의 신앙과 믿음의 행위들은 정말 좋았습니다. 이방인들이 이렇게까지 믿을 정도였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들은 신실하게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랐습니다. 이들의 신앙과 사랑에 대해서 골로새서 1장 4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바울에게 들린 골로새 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주 잘 믿고 있는 신앙심이 뛰어난 자들이라고 그렇게 들렸던 것입니다. 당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을 수가 없는, 믿기에는 어려운 상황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이단들의 공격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흔들리는 사람들도 많았고 그 흔들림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대부분이 교회에 잘 정착을 하고 또한 그 믿음을 지켜나갔습니다. 교회를 흔드는 것들은 여러 가지였습니다. 율법을 지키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 하는 율법주의자들이 교회 내에 침투해서 그들의 신앙을 흔들어 놓았고, 또한 영지주의라고 해서 계속 말씀드렸던 육은 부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침투해서 육신으로 온 예수 그리스도, 육신으로 온 예수 그리스도는 부정한 것이야. 그 부정함을 인정해야 돼 라고 하면서 육은 부정한 것, 맘껏 니네 맘대로 살아도 돼 라고 그들의 생활을 흔들어 놓았던 그런 영지주의자들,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침투했고 골로새 교인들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러나 골로새 교인들은 그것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온전히 지키며 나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또한 잘하고 있었던 것은 바로 모든 성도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성도를 사랑했습니다. 그 사랑은 분명 섬김의 사랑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믿음 안에서 자신의 주변의 이웃들을 섬기면서 사랑을 했던 것으로 그들의 신앙의 삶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잘 섬겼고요. 아래로는 이웃들을 사랑하며 나갔던 그러한 골로새 교인들. 그들의 신앙의 모습은 이렇게 훌륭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믿음 좋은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마태복음 22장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것이 율법사의 물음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었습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라고 예수님이 알려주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들린 골로새 교인들이 딱 이 기준에 부합하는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던, 또한 다른 이들이 그 골로새 교인들의 모습을 본받아도 부족함이 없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갔던 자들이 바로 골로새 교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런 골로새 교인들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하고 있는 오늘 본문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그 말씀에 따라서 이웃을 돌보는 일도 잘 하고 있는 그들이었는데 사도 바울이 왜 이들에게 중보기도, 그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를 했을까요? 사도 바울은 그들을 위해서 세 가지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먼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영광을 돌리는 삶을 계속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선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 골로새 교인들을 강하게 붙들어 주시길 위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좋은 신앙의 모습을 가진 골로새 교인들이었지만 이들이 더욱 든든히 서길 바라는 사도 바울의 마음이 그 기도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바울의 그들을 향한 기도의 맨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그들을, 골로새 교인들을 잡아주시는 것이었습니다. 말씀에 보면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이것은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강하게 만들어주시길 원합니다 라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힘으로 그 백성에게 힘을 주셔서 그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기도였습니다. 이 강함은 얼핏 들으면 그들이 더 힘이 세지는 그런 강함, 육의 강건함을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은 육의 강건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강함은 연약한 마음에서 굳건한 마음으로 강해지는 그 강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연약함을 바꿀 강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어에서 이 강함은 한순간적으로 강하게 만드는 그것이 아니라 꾸준히 지속적으로 강함을 유지하는 그러한 의미, 현재 분사로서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강하게 그들을 붙들어 주십시오 라는 사도 바울의 간절한 기도, 골로새 교인들을 향한 간절한 기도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다운되지 않고 계속 강해져 가는 것. 사도 바울은 그들을 위해 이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이 기도를 그들을 위해서 했을까요? 그들의 신앙도 좋고 믿음도 좋았는데 왜 그들을 향해서, 그들 위해서 이 기도를 했을까요? 그들의 상황이 믿음을 지키기에 쉽지 않은 상황이었기에 바울은 이렇게 기도를 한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에 대한 많은 장애가 있는 현실이었기 때문에 골로새 교인들은 그들의 마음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다 강해져야 하겠지만 가장 조심하고 또한 더욱 강해져야 하는 것은 마음, 레바브라고 하는 그 마음입니다. 마음이 약해지면 우리는 어떠한 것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일도 또한 믿음도 심지어는 살아가는 것조차 우리는 다 할 수 없게 됩니다. 잠언서에서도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고 그렇게 솔로몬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마음을 잘 지켜야 합니다. 사탄도 이렇게 우리가 마음이 금방 흔들리고 연약하다는 것을 잘 아는지 우리의 마음을 가장 먼저 공격을 하게 됩니다. 마음이 약해지도록 만들고 또한 그것을 통해 우리가 어떠한 것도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 버리는 일을 쉽게 저지릅니다.
코로나가 우리에게 가져다준 또 하나의 그림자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을 연약하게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삶이 통제되어 버리는 상황 속에서 마음은 더욱 다치게 되고 할 수 없다는, 그리고 해도 안 된다는 그런 약해지는 마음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그것은 자살을 선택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모습으로 사람들을 끌고 가게 되는 안타까운 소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뉴스 기사에 보니 일본에서도 갑자기 자살률이 높아졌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며칠 전 신문에서도 우리나라 경제 취약층에서 자살을 시도해 응급실로 온 사례가 지난해보다 더 늘었다는 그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듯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마음은 강하게 건강하게 유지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강해져가는 힘입니다. 예수님은 약해지는 우리의 마음을 잘 잡아주시는 그러한 힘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하나였던 가룟 유다, 그는 불행하게 자신의 삶을 마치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던 그였지만 그 마지막은 비참이었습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운 말과 이적으로 관심을 받던 예수님, 그 예수님의 제자로서 모든 지역, 모든 사역에 함께하며 기쁨의 자리에, 영광의 자리에 함께한 자가 바로 가룟 유다였습니다. 그도 분명 예수님에 대한 자부심이 컸을 것이고 자랑하는 마음도 컸을 것입니다. 제자로서의 그의 자부심 또한 정말 컸을 것입니다. 그렇게 온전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만 했어도 좋았을 텐데 그는 한순간 상황이 바뀌어버리고 맙니다. 사탄이 그의 마음에 악한 생각을 집어넣습니다. 예수를 팔게 하는 그 생각을 집어넣게 되고 그 악한 사탄의 주동대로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 음모를 꾸미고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과 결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예수를 잡게 할 현장으로 병사들을 데리고 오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은 가룟 유다에 의해 잡히게 되는 그런 역사의 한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만약 이 유다의 마음이 강했다면 예수님을 따라 함께 사역하던 그 제자 때처럼 지속적인 건강과 또한 강함이 있었다면 사탄이 그의 마음에 들어왔어도 충분히 그것을 물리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엔 그러한 건강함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지속적으로 마음이 건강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이와 반대로 마음이 강했던 여인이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을 질병으로 인해 고통당하던 그녀였습니다. 바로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병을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면서 치료를 하고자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피가 흐르는 그 병을 치료하고자 그녀는 많은 의사들을 만났습니다. 부끄러움을 감수했고요. 또한 많은 돈을 지출하는 것까지 그녀는 감수하면서 그 병을 치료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녀는 더욱 괴로워졌습니다. 부끄러움, 또한 재산의 탕진, 그리고 고쳐지지 않는 그 질병, 그것으로 인해서 그녀는 정말 힘든 상황으로 계속 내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마음 무척 괴로웠을 것입니다. 할 수 없다는 생각, 고칠 수 없는 질병이라는 그 두려움이 그녀를 정말 무섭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우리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몸에 조금만 질병이 있어도 신경이 쓰이고 정말 날카로워집니다. 더군다나 그 병이 모든 생활과 활동을 멈춰버리게 하면 그 낙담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녀도 동일하게 이러한 낙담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마음에는 그러한 낙담과 괴로움이 자리 잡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에는 희망이 계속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전혀 희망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온갖 의술과 온갖 돈을 다 투여를 해도 그것이 낫지 않는 그런 상황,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바라봤습니다. 예수님의 그 능력을 의지하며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예수님을 둘러싼 수많은 군중을 뚫고 다가가게 되고 결국 그녀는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게 되었고 그 즉시 그녀는 질병이 치유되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에 이 치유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또한 그녀의 마음이 건강했기 때문에 그녀는 치유를 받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을 견뎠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계속 계속 강하게 강하게 만들어갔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라는 강한 의지할 수 있는 대상, 그 소문의 주인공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건강한 마음, 끝까지 버티고 인내하는 마음, 주님께 소망을 두고 그 힘으로 이겨내는 마음을 가지길 바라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청소년들은 더욱 이런 마음을 갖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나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상대적 빈곤을 느끼며 힘들어하는 청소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래의 꿈보다 당장의 현실에서 보여지는 그런 것들을 채우려는 생각 때문에 더 좋은 학교, 또 더 좋은 직업만을 쫓아가는 그런 삶의 현실들이 그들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어느샌가 좋은 차, 또한 좋은 집을 가지면 성공한 사람이라고 취급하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 버렸습니다. 멋진 꿈을 꾸고 그 안에서 행복해하며 살아가는 사람일지라도 돈이 없고 좋은 차가 없고 집이 없다면 그는 성공한 사람이 아닙니다. 실패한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 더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고 인생에서 실패한 낙오자로 스스로를 생각하고 우울해하고 그러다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수능이 끝나면 꼭 자살하는 친구들이 생기게 되는 것일까요? 인생이 그게 다가 아닌데 좋은 대학만 생각하고 목숨을 걸고 살아왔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이 강해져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정말 강해지기를 바랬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조롱을 당했고 또한 그 믿음의 모습이 틀렸다고 왜 그렇게 믿냐고 사람들이 그들의 믿음의 길을 다시 잡아주려 했는데 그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으며 강하게 살아가길 사도 바울은 원했습니다. 당시에는 예수를 믿는 게 이상한 사회였으니까 그들을 향한 시선이 당연히 곱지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처럼 아마도 사회에서 우리 기독교 교회를 질타하는 것과 같은, 오히려 그보다 더 심한 상황이 그 당시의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세상 사람들의 그런 질타 또한 손가락질로 인해서 마음이 불편한데 당시에 골로새 교인들은 얼마나 그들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어려움, 마음의 불편함이 컸겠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힘으로 그들이 견뎌내길 그리고 오래 참길 바랬습니다. 당연히 우리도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되고 그러한 삶을 당연히 살아가야 합니다. 견뎌야 합니다. 그리고 오래 참아야 합니다. 이것은 오직 예수님이 주시는 그 힘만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설교 시리즈 첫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신다는 그 중심의 말씀을 골로새서를 통해서 나누었습니다.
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당신에게 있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다가오셨나요? 누군가가 이렇게 묻는다면, 자, 이제 어떻게 대답을 하면 될까요? 어떻게 대답하면 되죠? 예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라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설명하시면 되겠죠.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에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골로새서에 말하는 예수님의 그 힘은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힘입니다. 견뎌내고 오래 참을 수 있는 힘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 가장 지켜야 하는 것은 마음입니다. 마음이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지게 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얼마나 내 마음을 지켜냈느냐가 삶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의 방향을 잡아줍니다. 예수님의 힘은 우리를 견디게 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그 능하게 하시는 능력, 힘은 우리를 쓰러지지 않고 견딜 수 있도록 분명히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얻는 그 능함, 힘은 우리가 기쁨으로 모든 일을 견딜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치고 낙심되고 힘들 때, 또한 공부와 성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는 누구를 바라봐야 할까요? 우리를 능하게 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주님을 바라봐야 우리는 분명하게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I'm your energy. 네, 나는 너의 힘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하셨습니다. 너를 지치지 않고 마음 아프지 않도록 지켜줄 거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을 의지하고 힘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도 마음을 강하게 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악들을 물리치시고 또한 어두움을 물리치는 그 한 주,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힘주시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동행하며 기쁨과 평안 가운데 살아가시는 귀한 한 주가 되시기를 우리 성도님들께 축원드립니다. 함께 오늘 말씀 생각.